안녕하십니까. 양주 맹골마을에서 장 담그는 잘생긴 아저씨 된장아찌입니다. 된장아찌 백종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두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맛있는 두부를 어, 지금부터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먼저 그 과정을 잠깐 설명드리고 그리고 실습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 이 콩을 준비하셔야 돼요. 콩. 자, 이 생콩, 생콩, 생콩을 준비하시는데 혹시 두부 한 모가 어, 몇 그램인 줄 아셔요? 맞습니다. 오백 그램이 두부 한 모, 옛날에 두부 한 모가 됩니다. 그, 그 두부 한 모의 두부를 그 만들기 위해서는 생콩이, 생콩으로, 콩으로 얼마만큼 필요하냐면 이 콩이 삼백 그램이 필요합니다. 삼백 그램. 그러니까 요만한 크기의 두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콩을 삼백 그램을 준비하시면 돼요. 내가 그거보다 더 많이 하시겠다 그러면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이 준비하시고, 어찌 그 조금 덜 이제 많다 그러면 조금 덜 준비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하신 콩을, 이렇게 준비하신 콩을 이거를 마찬가지로 어, 여덟 시간, 여덟 시간을 불립니다. 이렇게 여덟 시간, 이렇게 이제 여덟 시간. 이거를 여덟 시간 실온에서, 실온에서 여덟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여덟 시간 불리지 않으면, 어, 이 두부 만드는 그 양이 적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최소 여덟 시간을 이렇게 불리셔 갖고요. 이거를 가셔야 되는데 옛날에는 맷돌에 갈았지만 요즘은 어디다 갈 거예요? 믹서에다 가셔요. 그래서 보통 이 생콩을 불리게 되면 이 점 오 배에서 삼 배가 커진, 커진데 너무 그 갈기 힘드시니까 그것도 가름하셔서, 어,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제 가실 때는, 가실 때는 이, 이, 이 물, 그러니까 이 콩을 불리실 때, 여덟 시간 불리실 때는 물을 많이 자꾸 불리셔도 되는데, 요 콩을 가실 때는 이 불린 물을 다 따라 버리시고 나서요. 내가 만약에 이 콩을 삼백 그램을 준비하셨다, 삼백 그램을 불리셨다 그러면 이 삼백 그램의 열 배의 물, 열 배. 그러니까 어, 삼, 무게로 따지게 되면은 삼백 그램인데 리, 그 물로 따지게 되면 리터가 되니까 삼백 그램이면 삼 리터가 되겠죠. 그래서 이, 이 삼백 그램이면 열 배, 삼 리터를 준비하시고요. 만약에 이백 그램을 준비하셨다 그러면 이백 그램에 열 배의 물을 준비하셔갖고 그 물을 넣고 가시면 되는데, 이거를 다 넣고 믹서에 가시려고 그러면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믹서에 갈릴 만큼 콩과 물을 이렇게 넣고 가시고 나서, 가시고 나서 나머지 물을 거기다 넣어서 저어서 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그걸 다 가셨다, 다 가셨다 그러면 이걸 상태로 두부를 하셔도 되는데, 그거를 그냥 두부를 하시게 되면 이 비지, 그러니까 조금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그 비지가 있어서 두부가 거칠거칠해요. 그래서 그거를 음, 고운 천이나 아니면 채 같은 거, 집에 뭐 채 같은 거 많이 있으시죠? 그 고운 채에다가 그거를 이렇게 이제 걸러주세요. 그래서 저는 보-, 사용하는 게 이제 이런 고운 천, 천 같은 걸 사용하는데, 이게 속치마 안감이에요. 샤라고 하죠. 샤. 그 샤를 이제 잘라서 저는 그거를 사용해요. 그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조금만 짜볼게요. 이렇게 해서 쭉 짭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쭉쭉 짭니다. 이렇게. 자, 요거는 먹을 건 아니고요. 보여드리려고 이제 준비한 것이니까 왜 저 그냥 손도 안 씻고 이렇게 만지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 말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짜, 짜, 짜게 되면 가, 이걸 갈아서 이렇게 이제 이런 거에 짜게 되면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게 이런 이거 비지입니다. 비지. 예, 비지. 어. 이거는 두부 하는데 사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남아, 이 나온 이 콩물, 이 콩물만, 콩물만 이제 사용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는 그 키트에 보시면, 어 이제 조금 이따 이제 올려놓고 이제 그거 갖고 이제 설명을 다시 조금 드릴게요. 자, 아까 그 콩을 갈아서 짠 물, 이 물, 이 물을 드릴, 이제 콩물, 콩물이죠. 이 콩물을 이렇게 이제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 콩물을, 콩, 이 콩, 그러니까 이 콩물과 그 다음에 이제 이 천보, 천보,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두부를 응고시키는 응고제, 간수입니다. 간수. 이렇게 이제 드릴 건데, 이거를, 어, 일단은 용기, 어, 이, 이 물을 사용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이거를 이제 이 용기에다가, 스텐 용기에다가 이렇게 넣고 집에서 같이 넣고 끓이세요. 그래서 이거를 센 불로, 센 불로, 센 불로 끓입니다. 이 콩물, 중요한 거는 아까 그 생콩의 열 배의 물을 넣고 그 갈아서 짜시라는 거, 그 농도가 좋습니다. 여기서 그 이, 이 농도가 왜, 왜 그러냐면, 농도가 너무 그 이게 짙으면 그 이렇게 짙다가 보면 눌기 쉬워요.
그 다음에 이게 물, 그 농도가 너무 묽으면, 어, 묽으면 또 끓기가, 끓기가 조금 더 저거, 어, 시간이 걸리고요. 근데 이제 만약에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라 하면 물이 많은 게 좋습니다. 어, 차라리 조금 끓는 시간이 저거 더디더라도, 어, 더디더라도, 음, 물 양을 조금 더 많이 잡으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그 저어가면서 이제 끓이시는데, 이거를 저, 이렇게 이제 저어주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그 젓질 않게 되면, 어, 누룽지가 생기는데, 누룽지가 생기는데, 이 밥의 누룽지는 구수하고 좋은데요. 두부의 누룽지는, 어, 냄새가 심해요. 그래서 그 되도록이면 눌지 않게끔 가만히 살살 살살 저어주셔야 돼요. 눌지 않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젓다 보면, 짓, 어, 이렇게 이제 짓다 보면 얘가 끓을 때, 끓을 때 이제 끓기 시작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이게 거품이 막 일어납니다. 이렇게 거품이 막 일어나면서 요게 이렇게 있다가 위로 이렇게 올라와요. 막 이렇게 쭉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 용기를 고르실 때도 중요한 것은, 만약에 이 양을 이게, 어, 이 양을 여기 다 부었을 때 가득 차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약간의 그 이, 이 콩물이 여기다 그러면 그 이렇게 담을 수 있는 용기, 그러니까 그 이 이렇게 이제 차이를, 그러니까 차이 뭐야 이렇게 하여튼 높이를 좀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끓을 때 거품이 일어나면서 쭉 올라올 때 꺼주시면 되는 거예요. 꺼줄 수 있는 그런 시간, 그 시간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이 이렇게 이제 그 가스로 끓이다 보면, 가스를 끓이다 보니까 확 끌 수, 끄니까 이게 이제 그 가라앉는데, 마, 어, 예전에는 가마솥에 이 두부를 했잖아요. 그때는 어떻게 하냐? 그때는 이 아궁지, 아궁지의 그 열기가 굉장히 대단하거든요. 그러다면 이게 올라오면 그 끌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찬물을 준비, 많이 찬물을 준비하셨다가 그 찬물을 여기다 붓는 거예요. 그럼 얘가 다시 이렇게 쭉 내려가요. 그러니까 이게 뭐 그 이게 빨리 끄시면 되는데, 혹시 이제 좀 더 안전하게 하시겠다 싶으면 옆에다가 물을 조금 준비해 주세요. 찬물을. 그래서 이게 끓는다 싶으면 그거를 얼른 붓고 끄세요. 끄시면 돼요. 그래서 그때까지 이걸 안 끓이시면 그 이 두부 응고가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이게 진짜 저도 이렇게 여러 번 두부를 해보지만 백이 하나 있을까 말까 한 건데, 이게 그냥 끓는 수가 있어요. 그냥 막 이렇게. 그 이유는 솔직히 저도 모르겠어요. 왜 그렇게 되는지. 이게 보통 거품이 일어나면서 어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서 끓어야 되는데 그냥 끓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도 그건 끓은 거예요. 물 끓듯이. 물 끓듯이 이제 그렇게 그 됐다, 그 끓으면 그것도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끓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이렇게 센 불로 끓이시는 거예요. 센 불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계속, 그러니까 짓다가 이렇게 저어주다 보면, 저어주다 보면 얘가 거품이 막 그 이제 더 많이 생겨요. 많이 생기면서 어 이제 끓을 준비를 해요. 그때까지 계속 이제 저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의하실 거는 뜨겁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디지 않게끔, 데이지 않게끔, 데이지 않게끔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 지면서 이제 주의할 거 말씀드리면, 이 콩물을 어 이제 두부를 이제 자주 해서 잡수시겠다 해서 이 콩물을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안 돼요. 이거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이 콩물은, 이 콩, 콩이 굉장히 예민해서요. 예민해 갖고 이 상할 수가 있어요. 음. 그 상한 거를 어떻게 판단을 하냐 하면, 어, 첫 번째, 이렇게 이제 이 콩, 콩 색깔이잖아요. 이렇게 콩 색깔인데 이게 분류가 돼요. 여기는 맑게 되고 여기는 이렇게 이제 허옇게 되고, 이러면 거의 상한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또 하나, 이렇게 됐는데 분류가 안 돼, 안 됐다고 해서 이렇게 넣고 끓이시는데, 끓일 때 보면 이게 응고제를 넣어야지, 넣어야지만이 이, 이게 이제 그 응고가 되는, 이제 이 몽실몽실 뭉쳐지는데, 끓일 때 보면 뭐 이렇게 뭉쳐지는 게 있다. 그러면 이것도 상한 거예요. 그러면 그런 거는 절대, 그래서 이 콩물은, 이 콩물은 이 냉장고에서도요, 며칠 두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 요즘 같은 겨울, 그러니까 가을, 겨울에는 그래도 조금 더 오래 가지만, 그 삼복, 삼복더위 있죠? 그 여름, 여름 때는 뭐 바로 하지 않으면 바로 쉬어버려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 주, 어, 그 만약에 이제 그 귀찮더라도 그때 그때, 그때 그때 이렇게 해서 잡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끓는, 끓는 거 보이세요? 끓어 올리죠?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게, 이게 끓는 겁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왔죠? 자, 이때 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다시 얘가 가라앉아요. 이게 그러면 얘가 이제 준비가 됐구나, 준비가 됐구나 하고 이제, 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옆에, 어, 여기다가 그냥 하셔도 돼요. 뭐냐면, 음, 이 순두릴 때 이, 이 간수, 이제 이 간수를 순두린다고 하는데, 이 순두릴 때 이 두부, 그러니까 콩물의 온도가, 어, 구십 도일 때, 구십 도 내외일 때 가장 순이 잘 든대요. 그러니까 낮으면은, 그거보다 낮으면 암만 간수를 봐도 순이 안 들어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옮깁니다. 이렇게.
옛날에 어른들이 한 김 뺀다고 그러죠. 김 한 번 뺀다고 그러죠. 이게 김 한 번 빼지면서 구십 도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어른, 우리 그 조상들 정말 어, 대단하셔요. 제가 이렇게 하면서도 이렇게 보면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하여튼 뺐죠. 그 상태에서 이제 제가 이 드린 간수가 있어요. 이 간수를 지금은 두 병, 두 병일 때는 이거 거의 다 넣으셔도 되는데 한 병이니까 조금만 넣어볼게요. 그리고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 간수는 어디서 나왔냐면 소금에서, 소금에서 나온 거예요. 이 소금에서 어, 그 이렇게 물 받은, 그러니까 저는 이제 소금이 숨을 쉬는 게 어, 사람은 공, 우리가 이제 공기로 숨을 쉬지만 소금은 이 습기로 숨을 쉰다고 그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이 습기, 그러니까 이 소금이 습기를 먹는 거야. 습기를 먹고 그 수, 먹은 거를 다시 내뿜, 뿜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이게 나, 그러면서 나오는 게 바로 이 간수예요. 그래서 이 간수, 이 간수를 받으실 때는 언제가 좋냐면 습기가 많을 때, 그때가 언제예요? 장마철이죠. 그래서 소금을, 어, 그 천일염 소금을 장마 전에 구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 이 간수를 빼시는데 이 간수가 그 소금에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짤 것도 같지만 굉장히 써요. 왜 그러냐면 그 소금에는 쓴기가 있거든요. 예, 짠기도 있지만 이 쓴기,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쓴 게 염화마그네슘이라는 그 성분인데 그것 때문에 얘가 뭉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보시면 제가 넣고 조금 두었죠. 보이시나요? 이게 이렇게 이제 뭉쳐집니다. 이렇게 뭉쳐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위에는 뭉쳐지질 않는데 이 밑에서는 지금 얘네들이 막 뭉쳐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주의하실 게 뭐냐면 이거를 막 이렇게 흔드시면 안 돼요. 가만히 어떤 상태가 됐나. 음. 그래서 이 간수를, 어, 간수를 잘 넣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아까 제가 이제 소금에서 나와서 굉장히 짜면서 뭐라 그랬어요? 쓰다 그랬죠. 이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 많이 들어가게 되면 그래서 두부가 써요. 대신에 빨리는 돼요. 그래서 이 두부를 만드실 때는 빨리 만드실 생각 하지 마시고 천천히. 근데 또 중요한 거, 아까 제가 온도도 말씀드렸죠. 이게 온도가 또 너무 낮으면 간수를 막 부어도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아주 잘, 그러니까 어, 잘 지키시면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 보시면 이제, 어, 이렇게 이제 뭉쳐진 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얘가 이제 뭉쳐지면서 뭉쳐지면서 어 이제 이게 그 지금은 우유빛깔 나오는데 이게 투명하게 변해요. 어디선가 어디선가 이렇게 이제 지금 보면 아직은 그런 게 안 나오는데 지금 투명하게 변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이제 가만 이제 이거를 막 아까 막 짓지 마시라고 그랬죠. 이렇게 이제 가만히 하다 보면 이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여기는 우유빛깔 나오고 어디선가는 이렇게 이제 그 투명하게 이제 변한 게 있죠. 이렇게. 그러면 그때 이제 간수 그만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가만히 이제 섞어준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그러니까 얘가 이게 하다 보시면 알 거예요. 이렇게 이제 밑에 처음에 넣었을 때는 얘가 밑에서부터 이렇게 이제 응고된다고 그랬잖아요. 밑에서부터 막 이렇게 이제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가만히 해보면 이게 뭐가 걸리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이제. 그럼 벌써 이제 이렇게 이제 투명하게 되면 벌써 걸리는 게 틀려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옷때 이렇게 이제 위에 그런 포인트가 딱 생겼다. 그러면 이제 가만히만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 제가 아까 이 간수의 성분을 뭐라고 그랬어요? 염화마그네슘이라고 그랬죠. 그 이게 이제 이 염화마그네슘이 간수, 간수인데 이 응고제가 이 간수 염화마그네슘 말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황산칼슘도 있고 황산마그네슘, 그 다음에 글루코노 델타락톤이라는 그런 응고제도 있는데 음, 어떤 응고제를 쓰냐에 따라서 나오는 두부 양이 틀려져요. 똑같은 콩물을 해도. 그걸 수율이라고 하는데 이 염화마그네슘은, 염화마그네슘은 오십 퍼센트. 근데 그 황산, 황산 마그네슘, 황산칼슘인가요? 그거는 이게 다 두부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글루코노 델타락톤도 다 그, 이 거의 이제 수율, 그러니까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그, 이, 이, 그 저기 뭐야, 어, 두부가 나와요. 그래서 글루코노 델타락톤을 쓴 두부는 뭐냐면 연두부 있죠, 연두부. 연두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황산칼슘을 쓴 두부는 뭐냐고 그러냐면 석회두부예요, 석회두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거, 그, 그러니까 그거를 잘 알고 잡수셔야 돼요. <laughs> 그래서 보, 그, 이 똑, 이게 마트에서, 마트에서 똑같은 회사에서 나온 똑같은 두부인데 그게 가격이 차가 나요. 나는 게 있죠. 그게 이유가 있어요. 첫째로는 뭐냐면 원재료, 국산이냐 수입이냐 그거에 따라 틀리고요. 그 다음에 그 응고제를 뭘 썼냐에 따라서. 음. 그래서 이제 그 가격, 그러니까 조그만 글씨로 나와 있는데 그, 그거 잘 보셔야 돼요, 그거를. 어쨌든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지금 다 됐고, 이게 다 지금 아까 그, 그 우유빛깔 나던 그런 게 다 없어졌죠. 다 이렇게 없어지고 다 투명해졌죠. 그러면 이거를 순두부라고 하는 거예요. 순두부. 순을 들인 두부다 해서 순, 순두부고, 이 순두부를 일정한 틀에다 넣고 누르면 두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린 거 있죠. 여기 보면 이게, 어, 이게 틀이에요. 이게 틀. 그러니까 이게, 이게 틀인데 이거를, 어, 이게 무슨 틀이냐 그러시는데 저는 이 따로, 따로 틀을 사용하지 않아요. 이거를 잘라서 그 뜯어서 이렇게 보시면 이 천보를 이, 이 천보를 아까 끓인 용기에다가 이렇게 두시고요. 어, 이거를 여기다가 쏟습니다. 이렇게. 이거 뜨겁습니다. 이거 뜨거우니까 조심히 쏟으세요. 이렇게 보면 이거 이 천, 천도 이제 묻은 데는 굉장히 뜨거운데 여기는 안 묻은 데는 안 뜨겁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싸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싸시면 싸셔서 이렇게 해서 돌리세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런 이제 나무판으로 이렇게 이제 올리시는데, 이런 나무판이 없다 그러시면 이, 이런 걸 못 누르시겠다 그러면 이걸 그냥 이렇게 놓고 누르셔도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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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누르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시고 그냥 조금 무겁다 생각하시는 거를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하실 경우에 넣고 물을 조금 더 채우시면 되겠죠. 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누르는데, 이걸 누르고 또 마냥 세워라 내어라 이렇게 두시면 두부가 또 딱딱해져요. 두부가 딱딱한 이유는 아까 그 간수를 그 급하게 마, 그러니까 많이 넣은 경우 그건 쓰고 딱딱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또 너무 눌러도 두부가 딱딱해져요. 그냥 좀 부드러운 두부를 좀 원하신다 그러면 조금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무슨 이걸로 전이나 뭘 하시겠다 그러면 조금 더 눌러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요, 요거는 또 이 국물이 뜨거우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네, 참 두부 양에 비해서 큰 그 그릇을 너무 큰 거 갖고 왔는데 이걸 이렇게 해서 이제 거꾸로 두르시면 돼요. 어휴, 이런. 자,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잡수시는 데는 뭐 모양 상관없잖아요. 두부가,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항상 이제 아까 여쭤보지 않았는데 이렇게 이제 두부를 만들 때 꼭 물어보는 그 멘트가 있는데, 두부가 무슨 모양이에요? 그러면 다들 네모나대요. 그리고 또 두부 만들 때 꼭 그 이 틀이 꼭 필요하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아까 이 천보, 그래서 저 이, 이 천보만 있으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짜, 해서 잘라서 잡수셔, 잘라서 잡수시면 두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오늘 제가 드린, 어, 오늘은 콩물, 콩물까지 드렸지만은 다음에는 집에서 이렇게 이, 이, 이 천 면보, 이 면보로, 면보로 사용해서 맛있는 두부를 어, 만들어 잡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